선불폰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해드렸는데도요, 아직도 조금 약간 좀 당하는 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1633이 서비스를 종료하는 바람에 이제 새로운 방식으로 선불폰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1655가 있고 1677이 있죠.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오늘 발견한 건데 가끔 제가 봐요. 좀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이상한 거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해보거든요. 해보고 알려지기도 전에 조용히 사라지기도 해요. 이 좀 약간 느낌이 이상한 판매글들은. 자, PCX 125 2023년시 짧은 키로수 판매, 신차 가격이 450만원 가까이 갔는데 400만원 초중반이겠죠. 근데 275만원이라는데 당연히 엄청 싸죠. 그럼 벌써 여기서 느낌이 오잖아요. 키로수도 짧은데 가격도 좋아요. 당연하죠. 여기 안심번호 있어요. 안심번호. 여기 제가 메모를 좀 해놨거든요. 여기 이렇게 봅시다. 안심번호. 자, 안심번호를 이제 해볼 건데 이게 안심번호죠. 이거 한번 제가 전화를 한번 해볼게요. 별표 23 별표 23 샵을 누르는 이유는 내 전화번호를 상대한테 좀 쑥스럽잖아요. 들키지 않기 위해서겠죠. 별표 23 샵 1655 전화해 봅니다.
상대방의 전화번호하고요. 우물정자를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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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이때 0505 696 5691.
지금 연결 중, 지금 연결 중. 당신의 정체를 밝혀라, 오버. 어떡하지? 상대방이 통화를 원하지 않아요.
자, 1655의 특징은 상대가 선불폰이라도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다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연결하는 척해요. 그 다음에 1677을 한번 해볼게요.
상대방 전화번호와 우물정자를 눌러주세요.
요 안심번호예요. 안심번호 0505 696 5691.
입력하신 번호는 결번이오니 전화번호를 확인하시고 다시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결이고 뭐고 결번이라고 나오죠.
새로운 통화를 원하시면 전화번호와
연결이고 뭐고 결번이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1677은 연결이고 뭐고 결번, 선불폰이라도 선불폰이면 연결이고 뭐고 결번이라고 나오고, 1655는 연결되는 척하지만 안심번호대요. 연결되는 척하지만은 결론은 연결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왜 안심번호를 쓰냐? 자기 번호가 선불폰이기 때문에 가리려고 안심번호를 쓰겠죠. 조금 이상한 분들이, 물건이 이상하면. 그래서 제가 오늘 요 판매글에 접근해서 전화번호를 좀 알아냈어요. 여기 XX 한 거는 뭐 개인정보 드립 할까봐 그래서 XX 해놨고요. 그러면은 물건을 사고 팔기 위해서 당연하겠지만 그냥 바로 제가 살게요? 이것보다도 아, 뭐 어디가 이상한 게 없느냐, 키로수는 얼마냐, 지역은 어디시냐, 당연히 통화를 나누시거나 아니면 문자를 하잖아요. 채팅을 하시든. 그러면은 이 사람의 전화번호를 문자로 하게 되면 답장이 오게 되면 실제 전화번호를 알 수 있게 됩니다. 그 시점에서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 얘기하시고 그 다음에 이 실제 번호를 선불폰에 해보는 거예요. 해볼게요. 별표 23 샵 1655
상대방의 전화번호하고요. 우물정자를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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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010 57 띵띵 8965.
어? 연결이 안 되는 전화번호.
선불폰이잖아요. 봐봐요. 왜 안심번호를 했겠어요? 자기가 선불폰인 걸 가리고 싶어서. 이제 아셨죠? 똑같이 1677 한번 해봅니다. 별표 23 샵 1677 전화해볼게요.
상대방 전화번호와 우물정자를 눌러주세요.
010 57 땡땡 8965.
상대방의 사정으로 연결할 수 없습니다.
아까랑 멘트 다르죠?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까 안심번호 할 때는 결번이라고 했고 지금은 상대방의 사정으로 연결할 수 없대요. 상대방의 사정이 뭐냐? 선불폰이기 때문에 collect call이 걸리지 않는 거예요. 아, 이거 참 미스테리입니다. 이게 영상도 찍고 솔직히 말해서 얼마나 좀 나름 좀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하겠습니까? 사실 이러한 판매글이 보이기도 전에 제가 많이 정리를 하긴 하는데 꼭 이상하게 걸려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바쁘신 것도 알고 다 좋지만 그래도 이런 거는 좀, 이 영상이 6분짜리인데 한번 봐두실만 하지 않을까요? 앞으로 살아가시면서 꼭 바투매가 아니라 다른 곳에서라도 거래를 하시더라도 이런 건 알아놓으면은 아예 그냥 딱 해보고서 에이 사기네 하고 그냥 가버리면 되는 거거든요. 굳이 뭐 연락하고 할 필요도 없어요. 시간 낭비인 거죠, 서로. 더 좋은 방법도 있겠죠. 대부분 요즘에 많이 일어나는 남의 사진 도용해갖고 사기치는 게 요즘엔 또 나오니까. 왜 남의 사진을 도용해요? 구글 이미지 검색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 사진으로 이제 판매글에 올릴 사진을 구해야 되는데 이제 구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타장터에서 남의 사진을 가져다가 여기 올려갖고 자기 거인 척 하는 거죠.
그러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보면 사진 도용 사기꾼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다. 자, 그러면 다 중요하지 않아요. 뭐 복잡해. 아우, 사기 다 너무 어려워. 복잡해. 그럼 뭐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만 해보면 돼요. 이거의 전제 조건은 뭐냐? 안심번호다? 그러면은 그 사람의 찐번호를 알아내면 되는 거예요. 알아내서 이거 그냥 해보면 바로 들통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매물은 본인 게 아닙니다. 돈 버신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바투매였습니다. 바투매에서 거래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 이런 부분 알려드렸어요. 감사합니다. 그럼 또 봅시다.